어떤 분들은 또 삼재가 들어와서 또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또 삼재에 아홉수가 걸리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지. 이제 그런 분들도 그거를 잘 활용하시고 이거를 잘 막아가시면 삼재를 갖다가 복삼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내년에 이제 임인년이 새로 오는데 조금 이른감이 있지만 내년에 또 삼재띠가 또 바뀌잖아요.
네. 그렇죠.
새로 들어온 띠가 무슨 띠, 무슨 띠, 무슨 띠 있죠?
아, 신자진 이래갖고 어, 원숭이띠, 쥐띠, 용띠 세 가지가 내년에 임인년에 들어서면서 삼재가 들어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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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숭이띠를 먼저 볼게요.
네.
원숭이띠 같은 경우에는 임인년에 부딪힌다.
음. 음.
그래서 상반기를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어, 상반기에 일월달, 이월달, 사월달을 잘 넘어가시면 어, 조금 괜찮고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원숭이띠들이 훨씬 좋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 어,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나이별로 천차만별인데 그래도 무신생이 좋은 분들보다는 조금 안 좋은 분들이 더 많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문서를 잡는다든지 투자를 하신다든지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움직이시는 게 훨씬 좋다.
음. 음.
그리고 이제 삼재가 빨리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생일달이 조금 빠르신 분들. 어, 어떤 분들이냐면 이제 일월달부터 이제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오월달까지 봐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삼재 풀이를 하신다든지 액마기를 하시는 분들은 어, 정월달에 많이들 하신다 그러는데 동지달에 해주시는 게 굉장히 좋아요.
음. 음. 어.
어, 왜냐하면 생일이 빨리 들어오시는 분은 동지달이 지나고 보름이 지나면 이제 내년 운세가 치고 들어온다고 해요.
음.
그러면 이제 생일이 좀 빠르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빨리 치고 들어오겠죠. 그러면 이분들은 벌써 동지달부터 벌써 시작이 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유월달부터 되시는 분들은 어, 정월달에 어, 삼재풀이나 액마기를 해주셔도 아주 좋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쥐띠. 어, 쥐띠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년 운세 괜찮습니다.
오.
삼재라도 어, 복삼재가 끼고 들어와요. 쥐띠 같은 경우에도 그래도 복삼재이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뭔가를 움직이거나 이렇게 하시는데 삼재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는다.
음.
어, 어떤 분들은 또 삼재가 들어와서 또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또 삼재에 아홉수가 걸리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지. 이제 그런 분들도 그거를 잘 활용하시고 이거를 잘 막아가시면 삼재를 갖다가 복삼재로 바꿀 수도 있어요.
음.
오월달, 팔월달, 유월달을 아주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 달만 그래도 내가 조금 피해서 가시면 음, 그래도 크게 나쁠 거는 없어요.
음. 음.
요런 달에는 아무래도 삼재바람을 내가 같이 맞기 때문에 금전이나 이런 손실을 좀 많이 보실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거 유념하셔서 투자도 하시고 뭐를 하시더라도 좀 알아보시고 움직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용띠.
음.
왕이 돼야 되는 사주들이란 말이지.
음.
사주가 높은 데다가 해운년도 높게 치고 들어오다 보니까 어, 악삼재는 아닌데도 그래도 해운년하고 내가 자리 다툼이 많다.
음.
그래서 어, 사람과의 사람에서 부딪힘이 많다. 시끄럽다. 금전이나 이런 거에서는 크게 문제 될 거는 없어요.
음.
상반기보단 하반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음.
의외로 상반기에 기운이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용띠 같은 경우에는 구월달, 시월달, 십이월달 하반기에 요때만 조심하시면 그래도 크게 문제될 거는 없으니까 만약에 뭔가를 하시려고 움직이시는 분들은 상반기에 움직이시는 게 좀 좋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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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말한 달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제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음.
원숭이띠 분들은 일월달, 이월달, 사월달을 잘 넘어가셔야 되고요. 쥐띠 분들은 오월달, 유월달, 팔월달을 잘 넘어가시면 되고요.
음.
어, 용띠 분들은 구월달, 시월달, 십이월달 요 달만 잘 지나가시면 어, 그래도 삼재바람을 조금 피하셔 갈 수 있어요.
음. 음.
조심해서 나쁠 거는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